나 돌아갈래. 칠월 십일일 오늘의 역사로 밝힙니다. 첫 번째, 천팔백사 년 미국 정치판 피 튀긴 진짜 썰전. 미국 초대 재무장관 알렉산더 해밀턴과 당시 부통령 에런 버가 총든 진짜 결투. 해밀턴은 명예를 지키려 했고 버는 분노를 쐈다. 결과는 해밀턴 사망, 버 정치 인생도 끝장. 미국 정치판에서 정저 처리의 의미를 새로 쓴 날. 두 번째, 천구백칠십구 년 우주에서 온 불청객 스카이랩 낙하. 미국의 첫 우주정거장 스카이랩 지구 귀환 실패하고 호주 사막의 산산조각. 나사는 걱정 마세요, 바다에 떨어질 거예요 했지만 우주도 중력 앞에선 겸손해야 한다. 세 번째, 천구백구십오 년 스레브레니차 학살. 인류가 외면했던 비극. 보스니아 내전 중 유엔이 안전지대라 했던 스레브레니차에서 팔천 명 이상의 보스니아 무슬림 남성 학살. 국제사회가 지켜보는 가운데 벌어진 현대사의 참사. 역사는 기억하지 않으면 반복된다. 매일 짧고 강렬한 세계사 계속 보고 싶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